자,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어제 1장에서 그랬는데 그 창조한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천지 창조는 창조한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인간을 거기에 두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인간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하나님은 그거 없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예. 그 전에 이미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니까. 예. 인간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예. 예. 쉽게 말하면 결혼한 새 부부에게 새 보금자리를 만들어 놓고 신혼여행 갔다 왔더니 열쇠 딱 주고 그 열쇠를 열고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싹 준비해 놓죠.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처럼. 거기에 생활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은 다 이미 다 세팅이 다 돼 있는 상태죠. 준비가 싹 돼 있어요. 얼마나 아름답고 멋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어서 거기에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이미 그리 만드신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러잖아요. 그 자리에서 행복하게 살 걸 보니 심히 좋았더라 그 말이에요. 거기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 걸 생각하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 걸 생각하니까 참 아름답게 참 잘 만들어졌다. 그런 얘기지요. 자, 오늘 2장에 보면은 일곱째 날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창조는 엿새 동안은 1장에서 끝났고 창조는 7일까지 끝나요. 7일까지. 예, 그래서 7일은 안식일을 만듭니다. 안식일을 만드는 거예요. 안식일이란 말은 쉬는 날이다 그 말이죠. 안식이란 말은 쉬는 날이에요. 육체로 하나님 일하던 것을 쉬는 날이요. 그리고 이 날을 복 주시는 거룩한 날로 구별했답니다. 2절에 그러잖아요. 복 주시는 날로. 하나님이 3절이구나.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거룩이란 말은 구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주일로 창조가 마무리되는데 이 안식일을 복주는 날로 따로 따로 떼놨다 그 말이에요. 구별이란 말이에요. 떼놨다 그 말이에요. 구별해놨다 그 말이에요. 복 주시는 날로 떼놨다. 이 말을 실감나게 예수님이 재해석을 해놨어요. 신약성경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마가복음 2장 27절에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안식일, 천지 창조도 6일 동안 창조한 것도 사람을 위해서 창조했는데 또 뭐요? 안식일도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사람에게 뭘 주기 위해서? 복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안식일을 따로 떼서 구별해 만들어 놨다 그 말입니다. 안식일을 위해서 만든 게 사람을 만든 게 아니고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하죠. 이걸 우리는 이제 주일성수라고 이제 신약에서는 주일성수인데 이 주일성수를 짐으로 여기는 거예요. 어떤 우리들의 자유를 구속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놀러도 가야 하는데 못 가게 한다. 여행도 가야 하는데 못 가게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날은 우리들에게 복을 주는 날로 하나님이 따로 떼놨다니까요. 따로 떼놓은 날이에요. 따로 떼놓은 날. 따로 구별해 놓은 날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돈을 뭡니까? 한 쪽에다 숨겨놓은 그 뭐라고 그러죠? 모아놓은 걸? 비상금이라. <laughs> 이 비상금을 숨겨놓고 만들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뭐 하려고 만들어요? 어떤 중요한 때 쓰려고 만들잖아요. 술 먹고 그러려고 만드는 사람보다는 어떤 기묘한 때에 어떤 좀 특별한 어떤 때 사용하기 위해서 그걸 조금씩 조금씩 모으지요. 그 비상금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비상금 모으는 것을 미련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참 더 지혜롭다. 얘가 비상금을 용돈 중에서 일부 비상금을 만들어 모아서 뭐 하려고 모으냐 그러니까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생신 때 뭡니까 뭐 선물 하나 사드리려고 모은다고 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엄청 기특하겠죠. 안 그래요? 하나님이 이 엿새 동안 창조하고 마지막 날 안식일을 만들어 7일로 만들어서 이 날을 복주는 날로 하나님이 따로 떼놨다. 떼놨단 말은 이제 제가 이제 비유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따로 복주는 날로 만들어놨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이 복이라고 하는 말은 어제도 이 얘기를 드렸는데 어제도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도 복 준다고 하는 말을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복이라고 하는 개념도 어제 28절에서 나오는 복과 똑같은 바라크라는 복이에요. 찬양하는 복, 기도하는 복, 감사하는 복, 예배하는 복. 이걸 통해서 뭘 주냐? 최종적으로 이것으로 끝나기 위한 것이 아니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부여하는 기회다, 그 말이에요. 모든 우리가 손으로 하는 일이 잘 되도록 하는 그 능력과 지혜를 부여하는 날이다, 그 말이에요. 이거 엄청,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위해서 안식일을 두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안식일을 위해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자유를 구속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이 범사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날이다, 그 말이에요. 엄청나게 중요한 날이죠. 그러니까 이 주일 지키는 일이 짐이 되는 사람은 아직 복을 받기 멀고 먼 사람이에요. 주일이라고 하는 것이 내게 부담이 된다. 그 사람은 아직 복 받기가 아주 멀은 사람. 아주 멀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 이 주일이 즐거운 사람이, 즐거운 날이 돼야 돼. 기쁜 날이 돼야 돼. 고대하는 날이 돼야 돼. 기다리는 날이 돼야 돼요. 이런 사람에게 복은 이미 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쫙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게. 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날이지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을 만든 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이 엄청난 복을 주기 위해서요. 그러므로 손으로 하는 일이 다 잘 되면 뭐가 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세상적으로 말하면은 불신자들이 말하는 말로 말하면 두 글자로 성공한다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우리 성경 안에서 말하는 말로 표현하자면 형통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네, 형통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일이라고 하는 개념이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감사의 조건으로 생각을 해야지, 이걸 짐으로 생각하면 그 사람은 아직 복받을 시간이 아직 안 된 사람이야. 아직 복받을 시간표가 안 된 사람이 그런 사람은. 주일이 부담이 되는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 예를 들어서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만나러 가는 시간이 부담된다? 그건 효자가 아니야.
아버지 어머니 만나러 가는 시간이면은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야. 그 날을 정해놓은 날이면은 그걸 고대하고 기다리면서 지내야 하는 시간이야. 하나님 만나러 가는 시간인데 그날이 이 안식일이 주일이 이게 괴롭다. 그러면 아직 그건 효자라고 할 수 없죠. 믿음의 효자는 안 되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잘 되려면 이 안식일이 이 주일 성수가 즐거워져야 돼. 내 속에서 즐거워져야 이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사야 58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이 이 안식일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게 뭐냐면 첫째가 즐거움의 복입니다. 즐거움의 복이요. 즐거움. 마음의 행복이죠. 마음이 즐거워야 행복이지. 마음이. 돈이 많아야 행복입니까? 돈은 많아도 마음은 지옥인 사람이 많은데. 돈이 많으면 다 된다고 하잖아요. 돈 많아가지고 지옥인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히려 없는 것보다. 몸이 조금 불편한 게 낫지 마음이 불편한 것은 더 힘듭니다. 몸이 좀 힘들게 일한다고 해서 병든 게 아니에요. 마음이 뭡니까? 괴로우니까 병드는 거예요. 마음이 괴로우니까. 그러니까 이 즐거움을 하나님 첫째 이 주일 성수를 잘하는 사람에게 주는 복을 하나님이 리스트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그 중에 1순위가 뭐냐면 마음의 즐거움이요. 마음의 행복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심령을 치유한다. 심령이란 말은 마음이요. 마음을 치료한다 말. 마음을 치료해줘. 마음이 병든다. 병드니까 사람이 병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너무 잘 아니까 이 즐거움을 준다는 즐거움. 두 번째가 뭐예요? 높은 지위에 오르게 한다. 높은 지위에 오르게 한다. 높은 지위에 오른다는 말은 명예적인 건데 쉽게 말하면은 뭐요? 자신감을 갖게 한다 그 말이에요. 자신감. 이렇게 직장에서 이렇게 진급하게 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머리 대고 꼬리 대지 않게 한다. 위에 있고 아래 있지 않게 한다. 그 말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뭐요? 자신의 이 자신감이 강해지는 자신감. 자신감이 있어야 어디 가서도 대인관계도 잘 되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으면 대인관계가 안 됩니다.
인간관계가 치유되는 거예요. 내가 자신감이 없으면은 어디 그 사람 절대 성공 못해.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면 성령을 주시는 첫째가 뭡니까? 평안이요. 둘째가 담대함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를 대신 지도자로 세우고 벌벌벌 떨고 있으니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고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니까 뭐 소리를 많이 질러야 담대한 게 아니요. 몸이 그냥 우락부락해야 운동 많이 해서 담대한 게 아닙니다. 자신감이 있어야 자신감. 자신감이 있어야 담대하지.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담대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야곱의 업으로 기른다 그랬어요. 이거 경제적인 문제가 치유된다 말이에요. 경제적인 문제가 치유돼요. 회복. 그러니까 하나님이 순서예요, 순서. 주일 성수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여러 가지인데 딱 크게 나누면 세 가지야, 세 가지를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보세요. 사람의 가장 행복이 뭐냐. 솔로몬이 부인을 1000명이나 두고 살았어요. 예? 정식 결혼한 여자는 300명이고 결혼 안 한 부인이 700명이에요. 돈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살아봤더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은 심령의 낙을 누릴 줄 알았어. 근데 그렇게 살아가지고 심령의 낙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솔로몬이 그래서 전도서를 쓴 거예요. 자기 인생을 다 잘못 살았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쓴 게 전도서입니다. 그런데 이 심령의 낙을 누리고 즐겁게 사는 것이 어디에서 오느냐니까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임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서 이 즐거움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어야 한다는 걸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서. 그래서 전도서에 기록한 거예요. 전도서 3장 12절에 보면은 뭐라 이제 사람이 사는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이제 알았다. 그럼 사람이 모으는 것만이 행복이 아니요. 선을 행하는 거, 선을 행하는다면 남에게 도움을 주고 이익을 주고 유익을 주고 그러는 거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도. 전도서 3장 22절에 그러므로 내 소견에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일보다 나은 것이 없다. 이것보다 행복이 없는 것을 알았다. 즐거워하는. 그러니까 일이 돈도 많이 버느냐 그 일을 통해서 그것도 중요하기는 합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그 일이 내게 즐거운 일이냐. 쉽게 말하면 적성에 맞냐. 돈이 많이 벌고 적게 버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그 직업이 일이 즐겁냐 안 즐겁냐 그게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결국은 인생을 살다 보니 깨닫고 보니 그렇다는 거죠. 이 전도서는요, 솔로몬이 죽기 전 5년 전에 쓴 거예요. 근데 이 즐겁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오는 선물이다 그 말이야. 복이다 그 말이야. 복이요 이거. 신명기 28장 8절에 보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그러잖아요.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린다. 그게 뭐예요? 경제적인 문제잖아요. 손으로 하는 일에 우리가 일한다고 해서 잘 되나요? 내가 잘해보겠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복을 주셔야 돼. 할렐루야. 그 얘기예요. 그래서 꾸러 다니지 않고 남한테 꾸어주면서 하는 그런 삶. 이게 우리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요. 이게 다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그런 것을 솔로몬이 깨달았다 그 말이에요. 예. 인위적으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걸 만들어 보려고 해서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그 아무리 돈 많은 거 가지고도 이거 안 되더라 그 말이에요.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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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더라. 그게 전도서 1장 1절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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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닌 것은 다 헛되더라. 명예적인 것은 신명기 28장 13절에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한다고 하잖아요. 전부 하나님에게서 주어져야 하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세상 사람이야 이거 모르니까 당연한 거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얻으니까 다 그것이 오히려 타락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불신자들은요, 돈 벌면요, 돈을 쓸 데가 없어요. 어디다 써요? 그들은 착한 일을 안 하니까. 전부 죄 짓는 일에 쓸 데가 없어요. 이 돈 가지고 막 놀러 다니면서 죄 짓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야 이 돈을 하나님이 주시면 선한 일에, 선교하는 일에, 복음 전하는 일에, 어려운 사람 돕는 일에 쓰지만 불신자는 돈 벌면 많아도 쓸 데가 없어요. 죄 짓는 일에 쓰는 것 외에는. 솔로몬이 그걸 안 거예요. 한참 사탄한테 속아가지고 이 개망나니로 자랐죠, 솔로몬이. 그러다 나중에서 정신 차린 거죠. 이게 주일 성수 잘하며 사는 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행복의 지름길이다. 축복의 지름길이다. 그러죠. 축복의 지름길이. 그래서 성경 그러잖아요. 기도 제목도 참 기똥차게 기도를 한 사람이 있어요. 너무 많아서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이 돈 많으면요, 죄 짓거든. 예수 믿는 사람도 가난할 때는 겸손한데 돈 좀 벌면 얼마나 교만해진지 몰라. 말도 못하게 교만해. 그러니까 하나님 꺾어버려요. 한두를 봅니까 그런 사람? 기가 차버려요. 그래서 기도하기를 많아서 범죄하지도 않게 하시고 너무 적어서 도둑질하는 범죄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를 그렇게도 한다니까요. 예? 내가 죄짓지 않고 살만한 적당하게만 주십시오. 너무 많아서 죄짓지 않게 하시고 너무 적어서도 죄짓지 않도록 적당하게 하나님 주십시오. 없어서 죄 짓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가 하면 또 있어서 죄 짓는 것이 오히려 더 많아. 있어서 지은 죄가 더 많습니다. 없어서 죄 짓는 것은요, 도둑질하는 것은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거지만, 예를 들면 속이는 것은, 그러나 많아서 교만한 죄는 범사에 짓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짓습니다. 그래서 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하잖아요. 하나님이 두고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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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꺾어버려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수도 없이 봤어요, 내가. 그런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참 겸손하셔야 돼. 이 안식일을 제정한 분이 누구요? 하나님이잖아요. 이것까지가 일주일로 딱 끝나는 거예요. 한 주일이 딱 이 마지막 이 안식일로 딱 마무리 짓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신약으로 한 주의 첫날로 바뀌었지만은, 바뀌어서 우리가 지키고 있지만은, 그러니까 어떻든 하나님이 한 주를 7일로 해서 세상을 창조 마무리했습니다. 이 안식일을 우리는 외면하거나 우습게 여기거나 부담스럽게 여기면 안 됩니다. 이 날이 진짜 즐거운 날이 돼야 돼. 기쁜 날이 돼야 돼. 즐거운 날이 돼야 돼. 명절날 말이요. 명절날이든지 생신날이든지 그러면 부모님 선물 들고 용돈 들고 부모님 만나 뵈러 애들 데리고 갈 날을 고대하며 즐거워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날이 짜증나고 기분 나쁘고 그러면 그게 그 자식이요? 그건 자식 아니지. 예를 들자면 그렇다 그 말이에요. 비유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날 복 주는 날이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성공하게 하는 날이에요. 주님이 오라고 하는 게. 내가 하는 일이 형통하게 하는 날이에요. 그 복을 받는 날이에요. 그래 너는 그래 네 하는 일이 형통하거라. 그래 네 그 계획한 일이 잘 되거라. 네 기도가 다 응답되리라. 결제받는 날이에요. 결제. 예? 계획서 가지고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제받는 날이 주일이요. 주일. 이걸 아셔야 돼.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고 하는 게 참 우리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우리는 이거 자동뽕이죠. 애들 말로 말하면 주일날이면 당연히 주님 앞에 가야 할 일이요. 당연히 주께 가서 영광을 돌려야 할 날로 우리는 이걸 부담으로 여기지 않잖아요. 이게 엄청난 복을 받은 사람이고 앞으로도 엄청난 복을 받을 사람이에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후손들도 이와 같은 복을 유산으로 받아 누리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